안녕하십니까, BMW 칸입니다. 오늘 x7 출고가 있어가지고 이제 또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오늘 출고한 차량은 바로 BMW x7 40i M스포츠 모델입니다. 따란, 예쁘죠? 미네랄 화이트 색상이고요. 안에 내부는 블랙 시트. 우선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x7 패밀리카의 끝판왕 아니겠어요? 일단 크죠? 일단 여기 이 열 자체가 정통 suv답게 위에가 이렇게 딱 평평하게 돼 있어가지고 이 열에서도 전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휠은 이십이 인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웅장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자, 전면을 딱 보면요, M스포츠답게 여기 투톤으로 딱 나눠져 있고요. 엘이디 헤드라이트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가장 압권인 게 바로 이겁니다. Iconic kidney grille. 원래 다른 차들 같은 경우는 kidney grille이 여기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여기는 빛을 여기 위에서 쏩니다. 이러면 어떤 효과가 있냐, 이걸 저녁에 딱 보면은 빛이 떨어지는 느낌으로 폭포처럼 보인다. 그래서 이게 사실 지하 주차장에서 딱 시동 걸잖아요. 존재감이 아주 그냥 어마어마합니다. 폭포 떨어지는 느낌으로 iconic kidney grille이 들어가 있다. 그리고 이 차가 전고가 높기 때문에 여기 사이드 스커트 발판 딱 밟고 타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자, 내부 인테리어를 보시면 계기판과 연결된 일체형 터치 디스플레이 딱 들어가 있고요. 일단 송풍구가 숨겨져 있죠. 깔끔한 디자인. 그리고 ambient light는 이렇게 x7 딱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도 크리스탈 기어 노브 딱 들어가 가지고 여기에 공간 활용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x7은 육 인승이랑 칠 인승 두 가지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 차량은 x7 칠 인승입니다. 고객분들도 사실 칠 인승을 선호하시는 분이 되게 많은데요. 왜 칠 인승을 선호를 할까요? 바로 그 비밀은 트렁크에 있습니다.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 차체가 높은데 트렁크도 꽤 높죠? 하지만 괜찮습니다. 여기 이 버튼을 딱 눌러주면 짜잔, clamshell 트렁크가 적용이 돼가지고 여기 생각보다 잘 버텨주고요. 이렇게 짐을 넣으실 때도 전혀 문제없다. 다만 이게 엑스 세븐인데 트렁크 왜 이렇게 작아 하실 수도 있는데 비밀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왼쪽에 버튼이 있거든요. 자, 요 두 개를 한번 눌러 볼게요. 딱 눌러주면 자기가 알아서 첫 번째 폴딩이 되죠. 자, 여기 앞에 두 개를 한번 다시 눌러 보겠습니다. 누르면 딱 이렇게 폴딩이 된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이렇게 쭉 봤을 때 위쪽에 보시면은 썬루프도 많고 창문도 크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주선 들어온 것 같지 않아요? 일단 캠핑 하실 때 뭐 차박하시는 분들 있죠? 내가 뭘 따로 하지 않아도 밑에가 다 이렇게 딱 접히기 때문에 차박이 정말 편합니다. 공간도 정말 넓고 개방감도 좋다. 이것 때문에 칠 인승 사는 거거든요. 육 인승은 저기 중간에 부분, 이 부분이 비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일체감 있게 내려가지는 않는다. 그래서 칠 인승을 많이 선호를 하시는 편이다. 그리고 폴딩을 하실 때도 이렇게 편안하게 버튼 한 번만 당겨주시면 자기가 알아서 다 되니까 내가 굳이 앞에 가서 당기고 밀고 하실 필요가 없다. 그리고 트렁크 닫으실 때는 여기 이 버튼 한번 딱 눌러주시면 밑에서부터 알아서 이렇게 딱 닫힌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사실 그런 일은 잘 없긴 하지만은 내가 여기에 사람이 너무 많이 타서 짐을 실을 공간이 오히려 부족하다, 그런 분들을 위해 기본적으로 루프 레일까지 달려서 나옵니다. 자, 그리고 M 스포츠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머플러 하나, 둘, 이 차는 정말 빠르다라는 것도 나타냅니다. 자, 그러면 이 차는 M 스포츠인데 사양이 어떻게 되느냐, 휘발유고요. 휘발유에 삼천 씨씨, 거기에 twin power 터보 차저가 들어가 있고요. 마일드 하이브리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삼천 씨씨인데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공해 차량이 됩니다. 저공해 이 종으로 적용이 되고요. 공영주차장 오십 퍼센트 감면도 가능해요. 친환경 차다. 사실 친환경이라고 말씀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삼천 씨씨니까 기름을 많이 먹거든요. 기름을 많이 먹는데 고속 연비가 한 구 정도 나와요. 거기다가 저공해 이 종으로 등록까지 가능한 힘도 마력도 출력도 가속도 그리고 경제성까지 다 갖춘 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출고장으로 차를 옮겼고요. 자, 이제 출고 선물 세팅하고 고객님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쁘죠? <laughs> 자, 사진 한번 찍어 드릴게요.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여기 차 한번 보고 계시고요. 저희 BMW 지니어스 분께서 차량 설명 다 해주실 거거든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예, 저희 BMW 지니어스 분이고요. 요거는 보시면은 제 깜짝 선물. 어, 어. <laughs> 많죠? 이게 담요 쿠션이고요. 머그컵, 텀블러, 그리고 카드 지갑, 여기 앞에 주차 알림판, 그 다음에 여권 케이스, 키링, 그리고 이거는 실내 내부에 이렇게 먼지 터는 거, 요거 내부 닦는 거, 등록증, 차량 등록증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게 제 명함이고요. 혹시라도 무슨 차에 이상이 있다면 어드바이저 명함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우산은 네 개. 자, 이제 차량 설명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쉽게 인터뷰는 안 해주셨지만 그래도 뭐 굉장히 만족하신 것 같아서 기분은 좋습니다. 따봉!